뭐든 따라하기 대장인 중국이 이제는 한국에서 펼쳐졌던 No Japan 운동까지 따라하며 NO Korea 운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지난 2일부터 중국발 입국자들을 대상으로 입국 전 코로나 검사를 실시하고 음성이 확인되는 경우에만 입국을 허용하기로 하며 사실상 중국인 대상으로 입국 금지 조치를 시행하자 이 같은 시위를 하기 시작한 것인데요. 이것은 2019년 한국에서 일어났었던 일본 상품 불매운동 No Japan을 따라한 것으로 중국 대표 커뮤니티 웨이보에는 사지도 가지도 않겠다라며 NO Korea 운동이 번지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인들은 한국이 중국 관광객을 환영하지 않는다면 우리도 한국에 여행 가지 말아야 한다. 한국은 어째서 늘 중국에 자격지심을 가지고 있나. 감히 한국이 중국을 막으려 하다니 분수를 모른다. 일본도 미국도 아닌 한국이 이럴 줄 몰랐다는 등 격앙된 반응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소식은 중국인들의 한국 불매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에 너무나 상반되는 소식입니다. 우리나라의 패션 브랜드가 중국 대륙을 홀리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중국인들을 사로잡은 브랜드는 바로 MLB입니다. MLB는 1997년 미국 메이저리그 야구와 계약을 체결해 라이센스를 확보한 뒤 국내에 선보인 K 브랜드입니다. 약 25년간 국내에서 꾸준하게 판매가 지속되었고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안정적인 판매가 되었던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생소하거나 낯선 브랜드가 아닌데요. 그동안 우리나라에서의 안정적인 판매 능력을 인정받으면서 2019년 중국 판권을 획득하고 이듬해 본격적으로 아시아 시장에 진출한 브랜드입니다. 현재는 홍콩과 마카오, 대만에서도 MLB 매장이 운영 중인데요. 중국에서 MLB의 인기는 상상 초월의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중국 진출 3년 만에 중국 매출 1조 1천억 원을 기록했고 국내 패션 기업의 단일 브랜드가 해외 판매액 1조 원을 달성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특히 코로나19의 영향에도 중국 현지 오프라인 매출이 전분기 대비 136% 증가하면서 단가가 상대적으로 높은 겨울철 제품 판매량이 증가하고 중국 현지 점포수 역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 기준 총 900개의 매장이 넘어설 것으로 예상되었었고 상하이 메트로시티에 위치한 MLB 1호 매장의 경우 최근 5배 규모로 확장하기도 했으니 그 인기가 대단하긴 한 것 같습니다. 중국에서는 코로나19 봉쇄의 여파로 전 세계인의 인기 브랜드 나이키 등 글로벌 브랜드도 고전하고 있는 중에 이뤄낸 성과라는 것에 더욱 의미가 크기도 한데요. MLB의 상품 중 가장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은 바로 야구 모자입니다. 중국은 프로야구의 불모지로 유명하지만 MLB의 야구 모자만큼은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인데요. 특별히 모자가 인기를 끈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에서 방영되는 한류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 때문인데요.
중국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런닝맨 방송에 출연하는 한국 연예인들이 MLB 모자를 착용했고 그때부터 중국인들에게는 MLB 모자가 연예인 모자로 알려진 것입니다. 그렇게 전 세계에 불고 있는 한류의 바람은 중국의 젊은 세대를 정확히 꿰뚫은 것입니다. 특히나 MLB의 모자는 큰 로고와 함께 로고를 반복하는 패턴 디자인이 돋보이는데요. 로고를 눈에 띄게 활용하는 특유의 디자인에 대한 중국인의 선호도가 높았다는 조사가 있었습니다. 중국인들은 보통 로고가 선명한 디자인과 화려한 색감을 좋아하는 것으로 유명하죠. 그런 소비자의 니즈를 간파해 명품처럼 로고가 선명한 디자인에 화려한 색감을 사용한 MLB는 중국인의 취향에 정확히 부합한 것입니다. 여기에 가격까지 명품보다 훨씬 합리적이라는 것이 인기를 끌고 있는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특히 중국의 여성 소비자들이 MLB에 열광하고 있으며 현지보다 가격이 저렴한 한국 면세 채널에서 MLB 모자를 쓸어 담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요. 현지의 MZ세대 사이에서는 MLB 모자가 받고 싶은 선물 상위권에 꼽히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예능 프로 런닝맨에서 연예인 패널들이 쓰고 나온 모자라고 해서 이렇게 신드롬을 일으킬 정도인데 그들이 정말 No Korea를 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지만 그렇게 될 경우 본인들이 제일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에서의 한류는 영화나 음악, 패션처럼 단순한 분야에서 멈추는 것이 아닌데요. 그들은 한류에 맹목적으로 집착하다가 결국 가짜 한국 브랜드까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가짜 한국 브랜드는 간판에 한글을 넣거나 한국에서 유명한 브랜드의 로고 등을 베껴 사용합니다. 그렇게 소비자를 속이면서 한국 상품을 판매하는 곳으로 위장해 소비자를 농락시키는 것입니다. 한국 브랜드로 위장한 대표적인 사례로는 무무소가 있는데요. 무무소 간판에는 코리아의 약자인 KR을 넣고 한국어로 무궁생활 등을 적어 넣어 한국 브랜드로 오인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도 패션에 초점을 맞춘 한국 브랜드라고 속이고 있었으며 2021년 기준으로 한국식 스타일에 영향을 받은 중국 브랜드임을 명시하는 쪽으로 자사 소개를 약간 수정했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인 말은 가관이었는데요. 우리는 전통 중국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임에 자부심을 느끼지만 우리의 출신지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넓은 가슴으로 세상을 품어왔으니까요. 라고 아름다운 글을 적었습니다. 또 매장 오픈 행사에서 한복을 입고 손님을 상대하며 한국어로 인사를 했고 심지어는 다른 나라와 계약식을 할 때에는 한국 국기인 태극기를 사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해 의도적으로 한국의 브랜드로 생각하게 만들었습니다.
실제로 현지인이나 관광객들에게 물어본 결과 대부분의 사람들은 당연히 한국 브랜드라고 말했으며 점원들 역시 한국산 브랜드라고 설명하며 현지인들은 한국인들에게 너희 나라의 브랜드라고 소개를 시켜주기도 하는 어이없는 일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결국 기존 본사는 한국 법인 해산 명령이 있었고 본사 사이트는 가짜 브랜드임을 알리는 패러디 사이트로 바뀌었습니다. 산업통상부가 무무소가 판매하는 품목 2273개를 조사한 결과 약 99.3%가 중국산이었습니다. 더 웃긴 것은 이 짝퉁 한국 브랜드 무무소를 또다시 카피한 가짜 무무소, 요요소라는 브랜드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무무소만큼 한국 브랜드를 위장하고 있는 2358 사랑해줘라는 브랜드도 있는데요. 간판에는 코리아 디자인이라고 문구가 적혀 있으며 2358을 중국 발음대로 읽으면 한국어의 사랑해줘와 같은 뜻이 된다는 뜻으로 만들어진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의 특징은 킴소라는 해외용 브랜드를 따로 운영한다는 것입니다. 역시 한글을 함께 적어 넣었고 매장에는 안녕하세요 라는 문구도 함께 있어 해외에서는 누가 봐도 한국 브랜드라고 생각하게 하려는 의도가 분명한 브랜드입니다. 또 다른 브랜드 미니굿도 있는데요. 이 브랜드는 해외에 진출하면서 아예 한국 제품을 팔고 있다 라든지 한국 디자이너 브랜드라는 이미지로 자신들의 브랜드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매장 내에서도 한국 음악을 틀어준다고 하는데요. 외국인들이 보기에는 모든 것들이 한국 브랜드라고밖에 설명할 길이 없는 상황입니다. 중국에는 이처럼 한국 브랜드를 위장한 여러 매장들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모두 한글을 섞은 간판을 사용해 외국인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브랜드들의 특징은 단 한 매장도 한국에는 존재하지 않고 있으며 간판에 적힌 한글 역시 한국인들이 보기에는 어설픈 번역과 표절이 난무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한국의 브랜드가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면 곧바로 불안감이 생기기도 합니다. 남의 것을 훔쳐가는 것에 부끄러움이 없고 되려 당당해야 하는 그들의 모습이 또 어떤 짝퉁을 만들어낼지 불안한 것이 당연합니다. 신드롬을 일으키고 있는 MLB 역시 일각에서는 짝퉁으로 시작한 샤오미가 대기업이 됐듯 패션 브랜드 또한 또 다른 피해를 입지 않을까 걱정을 하기도 합니다. 부디 오래간만에 중국에서 대박친 한국의 브랜드가 또다시 중국인들이 넘보는 일이 없기를 바라며 더 큰 성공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